네, 천백삼십오 번 문제 풀어볼게요. 네, 일단 요약부터 하면은 단순 계산 문제입니다. 계산 문제인데 이거를 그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이거 하나 식으로 구하고 위아래 연립하면 구할 수 있겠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비케이를 뭐 따로 구하고 한 다음에 이거를 계산하려고 보면은 답이 안 나와요. 왜 그러느냐? 얘는 이렇게 더한 거하고 네, 이렇게 곱한 거하고 곱하기를 하고, 하고 그 다음에 시그마 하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제곱을 하고 하는 거하고 결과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뭐 좀 생각을 해보다가 안 풀리면은 그냥 에이엔하고 비엔을 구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계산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거에서 이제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보기 싫으니까 이거 씨엔이라고 바꿨을게요. 어, 씨케이라고 바꿨을게요. 그럼 씨케이가 되고 이제 요게 씨케이라는 수열에 대한 첫 번째 항부터 합이니까 에스엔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첫 번째를 가지고 에스엔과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구해서 빼도록 합시다. 우리 합을 가지고 일반항 구하는 거 많이 했으니까요. 여기는 이거의 세제곱이고 이 곱하기 n 빼기 일의 제곱이고 다음 n 빼기 일이에요. 이제 위에서 아래를 뺄 건데 뺄 때 웬만하면은 차수가 똑같은 것들끼리 묶어서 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빼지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붙으니까 플러스 일이 되고 다음에 여기 전개해주면은 이엔 제곱 사엔 더하기 이고 이엔 제곱 빠지고 마이너스 일을 곱하는 거니까 사엔 마이너스 이고 요거 전개하면은 n 세제곱 빼기 삼엔 제곱 더하기 삼엔 빼기 일인데 요거 두 개 없어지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니까 삼엔 제곱 빼기 삼엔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다 이렇게 더하기 빼기 주면 삼엔 제곱에 더하기 n 요렇게가 정답이 되겠죠. 첫 번째에서 일반항을 구했더니, 즉 이에이엔 더하기 비엔을 구했더니 삼엔 제곱 더하기 n이라는 게 나왔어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항상 알고 있는 거하고 내가 구한 거하고의 일을 넣어서 첫 번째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가 똑같으니까 요렇게 더한 거는 삼엔 제곱 더하기 n하고 똑같다라고 확정을 지으면 되고, 다음 두 번째 여기에서도 이제 에스엔이라고 놓고 풀어봅시다. 그럼 두 번째에서의 에스엔을 구하는 거는 이제 차수가 낮으니까 좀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되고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에 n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 n 빼기 일 이렇게 뺄 겁니다. 자, 위에 구한 것처럼 똑같이 뺄게요. 그럼 뒤에 거부터 해보면은 여기는 빼기 이엔 더하기 이니까 위에서 아래를 빼면은 마이너스 이가 남고, 그다음 이쪽을 살짝 전개해주면은 빼기 이엔 제곱 더하기 사엔 빼기 이고 위에서 아래를 빼니까 빼기 사엔 더하기 이가 되면서 마이너스 사엔이라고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구하는 게 an 빼기 bn이 빼기 사엔이다. 멈추지 말고 첫 번째 거 일 넣어보라고 했습니다. 마이너스 사. 여기다가 일을 넣어도 마이너스 사. 그럼 두 개가 똑같으니까 그냥 n이 일일 때부터 성립을 한다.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요거 두 개를 가지고 an, bn을 직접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an, bn을 직접 구할게요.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삼 에이엔은 두 개를 더했으니까 삼 엔제곱 마이너스 삼 엔. 그래서 에이엔은 n제곱 빼기 n 이렇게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 비엔은 어, 밑에 거에서 구하는 게 더 편하겠죠. 비엔은 에이엔에서 사 엔 더하면 되니까 n제곱 더하기 삼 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 두 개 가지고 구하라고 하는 얘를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얘를 그대로 제곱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곱, 제곱, 어, 첫 번째 거 비엔을 제곱하면은 밑에다 쓰겠습니다. 엔 네제곱 더하기 육 엔 세제곱 더하기 구 엔 제곱, 다음 마이너스 요거 제곱하면은 엔 네제곱 마이너스 이 엔 제곱 다음 더하기 아, 세제곱 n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더하기 빼기 해주면 얘 없어지고 음, 팔 엔 세제곱 다음 더하기 팔 엔 제곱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일부터 오까지 더하라고 합니다. 그럼 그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팔은 밖으로 빼놓고 k 세제곱 더하기 k제곱을 더하는 거니까 첫 번째는 이분의 오 곱하기 육의 제곱, 다음 두 번째는 육분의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이 엔 더하기 일이니까 십일 이렇게 되고, 어, 곱하기 팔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은 계속 나누면은 삼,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 다음 더하기 오십오 해주면 마지막이 영, 팔, 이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에 이백팔십에 팔을 곱해주면 되겠어요. 영이고 사하고 육이고 팔에 십육, 이천이백. 그래서 정답은 이천이백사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